우리는 멘탈이 갑이다, 유리 멘탈이다, 멘탈이 붕괴되었다 등 멘탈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. 여기서 멘탈은 바로 마음 건강을 말합니다. 마음이 건강하다는 것은 자신이 해야 하는 일에 잘 적응하고 어려운 도전을 이겨낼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. 마음이 건강하다고 하면 걱정, 공포, 슬픔 등 부정적인 감정은 느끼지 않고 즐거움, 기쁨, 행복 등 긍정적인 감정만 느끼는 상태로 생각하기 쉽습니다. 그러나 마음이 건강하다는 것은 즐겁고 편안한 상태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. 상황에 따라서 화를 내거나 슬프거나 속상하거나 걱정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모두 건강한 마음의 일부분입니다. 우리는 누구나 일상 속에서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경험합니다. 하기 싫은 숙제를 참고 해야 할 때도 있고, 재미있는 게임을 하고 싶어도 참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. 또 친구들 사이에 생긴 오해 때문에 속상하고 슬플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스트레스 때문에 마음이 힘들다고 해서 건강한 마음을 갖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. 마음이 힘들 때 우리는 편안한 마음을 되찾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노력합니다. 따라서 스트레스는 힘든 마음을 해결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볼 기회를 줍니다. 이러한 경험을 통해 새로운 스트레스가 생겼을 때 쉽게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그것이 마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. 결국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결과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그럼 앞으로 힘든 일이 생길 때는 주변의 친구, 부모님, 그리고 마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을 해결하도록 노력해 봅시다.